Hi everyone. 오늘은 계속된 미국의 사건들을 다뤄볼 건데요. Defund the Police가 무슨 뜻인지와 Blackout Tuesday는 무슨 날이었는지 오늘 알아봅니다. Let's go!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이번 인종차별 시위에 대한 키워드를 볼 겁니다. 혹시 아직 이 Black Lives Matter를 잘 모르신다면 저의 전 영상에 아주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요. 그거 먼저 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그렇다면 오늘 제일 먼저 볼 키워드는 Blackout Tuesday. Blackout Tuesday. 여러분, blackout이라는 뜻을 아시나요? 정전 또는 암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주로 전기가 나가거나 정전이 되었을 때 blackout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해외에서는 비가 심하게 오고 폭풍우가 오면 자주 정전도 됩니다. 한국에서는 정전이 되면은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참 좋은 나라입니다. 또 media blackout이라고도 합니다. Media blackout. 이건 언론 정전처럼 언론 통제를 하는 뜻입니다. 아무런 기사도 나오지 않게 한다는 뜻인데요. 그렇다면 Blackout Tuesday는 지난 화요일 Black Lives Matter를 더 알리기 위해 에스엔에스에 까만 배경 사진만을 올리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정보는 다 암흑, 정전이다 라는 뜻으로 더 중요한 정보만 눈에 띌 수 있도록 이 Black Lives Matter를 더 알릴 수 있는 운동이었습니다. 다음은 요즘 시위를 하면서 많이 들을 수 있는 Defund the Police, Defund the Police입니다. 이번에 경찰, police가 화두에 올랐죠? 그래서 defund를 하라고 하는데요. Defund는 fund에서 나왔습니다. Fund는 후원하다, 자금을 주다 라는 동사인데요. Defund로는 반대입니다. 후원을, 자금을 끊다, 그만 지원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경찰에게 시에서 후원을 중단하라고 시위가 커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듣고 이건 좀 위험하지 않나 싶었는데요. 뉴욕시에서도 이렇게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예 모든 후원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일부 자금으로 다른 사회복지 프로그램을 후원하고 그 사회복지 프로그램이 지금 경찰이 하고 있는 많은 역할 중 일부를 분담하여 모두 자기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하는 취지랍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문제 중에 하나가 홈리스 또는 유기견도 모두 경찰이 출동하고 있지만 그 출동수를 줄이고 이런 문제들은 사회복지 프로그램이 다루고 그래서 경찰은 범죄 예방에만 더 집중할 수 있도록 하자는 취지입니다. 다음 키워드는 white supremacy.
White supremacy. 이건 백인 우월주의라는 뜻이죠. 미국에서는 케이케이케이, Ku Klux Klan 이 사상을 갖고 있어서 유명한데요. 이 키워드가 다시 떠오른 이유는 최근에 배우 테리 크루즈, 흑인 배우인데요. 이런 트윗을 올렸습니다. Defeating white supremacy without white people creates black supremacy. 백인 우월주의를 백인 없이 이겨내는 것은 흑인 우월주의를 만든다. Equality is the truth. 평등이 진실이다. Like it or not, we are all in this together. 싫든 좋든 우리는 모두 함께 해야 한다 라는 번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모두 함께 이 사태를 이겨내서 모두 흑인, 백인 함께 진정한 평등을 만들어내자 라는 뜻입니다. 다음 키워드는 police reform, police reform, 경찰 개혁이라는 뜻이죠. 체포 과정에서 무릎을 사용하지 말라는 개혁은 되게 빠르게 통과되었지만 그것만 가지고는 너무 표면상의 변화다. 그래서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 해서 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 사태를 키웠던 경찰들은 지금 모두 조사를 받고 심지어 조지 플로이드 사건의 경찰들은 살인 조사를 받고 있죠. 그렇기까지 많은 희생이 있었고 더 구체적이고 근본적인 개혁이 필요하다라는 목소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많은 유럽 국가에서는 이 사실을 직면하고 개혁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사실 변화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 그 전에는 body cam, body cam 의무화도 있었습니다. 요즘 이런 영상도 많이 공개되는데요. 이 body cam은 몸에 지닌 카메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미국 경찰은 특히 시위 진압 시 몸에 지닌 카메라로 녹화 녹취를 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시도 때도 없이 꺼놓고 녹화가 안 되었다고 얘기를 해서 많이 빠져나갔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개혁들이, 이런 변화들이 더 있어야 된다라고 시위를 하고 있고요. 이제 마지막 키워드는 조금 더 긍정적인 키워드입니다. Match a million. Match a million. 이건 해외에서 재밌는 후원 문화에서 비롯됐는데요. 대부분의 경우 일반인이 후원하는 금액을 기업이 매치한다고, 똑같이 낸다고 해서 결국 두 배로 후원, 기부하는 것을 매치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최근에는 비티에스가 one million dollars, 즉 백만 달러, 십이억을 Black Lives Matter에 기부를 한다고 했었는데요. 여기선 반대로 팬클럽인 아미가 이걸 매치한다고, match a million 해서 똑같이 십이억을 기부했다고 합니다. 백만 달러를 기부한 거죠. 그래서 힘든 시국에도 사회 이슈에 대해서 알고 관심 깊게 보고 서로 돕는 모습은 정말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Black Lives Matter에 대한 키워드를 알아봤습니다. Blackout Tuesday, Defund the Police, White Supremacy, Police Reform, Body Cam, Match a Million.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everyone!